왜 덜 흔들리게 갈 수 있는 방법 없어? 우와. 아니, 뭐. 여행자 거리에 지금 나왔고요. 방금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왔습니다. 이제 아침을 좀 먹을까 해요. 현지식을 먹을까 했는데, 뭐해서, 아신 분도 아시겠지만, 도가니국수? 네, 도가니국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 핸드폰을 손에다 들고 촬영을 해서 많이 흔들립니다. 많이. 이거 하려면 장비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고정을 해놓고 하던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요즘에는 호텔들이 거의 다 만석이에요. 만석. 가득 차 있어서 가격도 일반 비수기에 비해서 한 2배 이상은 올라 있고요. 물가도 많이 올랐습니다. 현재 시내에 이런 카페 커피값도 엄청나게 올라 있어요. 보통 한 34,000킵 커피 한 잔에 아메리칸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런 겁니다. 많이 올랐다고 봐야 돼요. 여기 이제 엉클조, 여기에서도 지금 현재 원화 바트 교환 가능하다고 써져 있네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오, 직접 고치시고 계시네. 엉클조 사장님입니다. 방금. 이쪽에 호텔들이 가격들이 너무 세가지고, 저도 현재 그렇게 좋은 호텔은 아닙니다만은 그쪽에 현재 머물고 있고요. 여기서 한 블럭 위쪽에 저는 현재 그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야시장인데 밤에만 여는 거예요. 성수기라고 해서 사람들도 밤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밤에는 촬영을 하지 않았는데 오늘 밤에는 라이브로 촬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아마 그리고 그녀를 만나서 아마 같이 데이트를 할 거예요. 여기도 많이 이제 바뀌었어요. 주차 라인 같은 것도 전부 해놨고요. 여기는 젤리바간 마사지 하는 곳입니다. 마사지는 얘들이 잘해요. 한국 사람들은 저기 수유식당 옆에 수야? 수야 마사지인가? 거기를 많이 가시더라고요. 거기는 저는 한 번도 가보진 않았는데 이쪽에 여행자거리 아침에는 한산해요. 여기는 밤에만 사람들이 바글바글하고 낮에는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사람이. 오, 여기 앞에가 까울리 국밥입니다. 이번 여행 와서는 지금 현재 까울리 국밥은 아직 한 번도 가보진 않았어요. 여기가 도가니 국수. 여기도 이번에는 지금 아직 한 번도 가지 않아서 오늘 한번 가볼까 해요. 여기 이쪽에 하루 정도 돌아다니시면 이쪽은 뭐 거의 다 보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는 것이 맞고요.
천천히 걸어 다녀도 많이 흔들리네요. 휴대폰이라 그렇습니다. 이해하시고요. 이쪽도 아직 공사한 데는 많이 있습니다. 여기 여행자 거리 오시면 호텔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다 오래된 건물이에요. 호텔들이 다. 여기 건물은 온라인상에는 받는 데가 없더라고요. 직접 방문해서 하는 건데 물어봤는데 25불이랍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37,000원? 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1박에 37,000원. 옛날 건물이라 엘리베이터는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있고요. 방은 저도 구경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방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저쪽 앞쪽에가 세탁소 있습니다. 세탁소 있고, 저기가 과일 가게? 예, 과일 가게가 있고요. 이쪽의 호텔들은 그렇게 시설들이 다 좋은 곳은 아닌가 봐요. 리뷰나 이런 거 보시면 거의 뭐 낡고 오래됐다. 예, 그 정도. 그 위에 있는 것은 뭐 여기에 상주하고 계시는 관리인들이 친절하다, 그 이야기가 대부분이고요. 친절하지도 않는 호텔들이 있다고 그래요. 친절하지도 않은 호텔들이 있고, 뭐 해달라 해도 해주지 않는 호텔들이 많이 있다고 그럽니다. 저도 지금 현재 머물고 있는 호텔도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우리나라의 모텔 수준보다 못한 호텔들이 천지입니다. 뭐 그런 호텔들이 3성급 호텔들이 대부분이고요. 그 중에서도 좋은 호텔들이 있긴 있어요. 가성비 호텔 같은 게 좋은 곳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호텔들이 대부분이고요. 호텔들을 들어가면은 대부분 뭐라고 해야 됩니까? 테이블 하나 없는 그냥 침대만 덩그러니 있는 그런 곳이 많이 있어요.
잠만 잔다 그렇게 생각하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까올리 여기 도가니 국수집에 왔고요. 도가니 국수를 시켜서 먹을 거예요.
รู้แล้วรู้เคยเห็นแล้ว
Small size.
Small size.
네.
เจ้าไว้มาเต็งนุ้ย
여기는 매월 15일 휴일입니다. 휴일. 일단 저도 좀 앉을게요.
ไปนะเขาเร็ว
이쪽 반대쪽으로 앉을까?
แต่งงานละ ยัง
โอ้ยไปอยากบ่เอา
ค่อยบ่เหรอ
เจ้าบ่อยากได้เรือโอ้ยจะเข้า30ไปผู้ชาย40จะเอา ยังอย่าลูก
ค่อยภาษาลาวเก่งไหมวะ
ได้จะเก่งก็ดูจะเก่งละ
ค่อยคิดไปแล้ว
คือ4 ปีโอ้เราจะได้เมียลาวแล้วอีก
มึงคอยเอาอาจารย์ห้องเรียนอาจารย์
โอ้มูจะเป็นอาจารย์ภาษาลาวอ่ะ
เก่งหลายภาษาลาว
เก่งเนาะภาษาลาวเก่งเลย
뭐 여기 있는 메뉴들,
เกาหลีเก่งภาษาลาวได้แต่
도가니 국수 들어있는 거 이렇게 나와요. 숙주나무라고, 레몬, 된장, 그리고 초장, 젓가락, 완전히 비위생적입니다. 여기는 어제 해놔는 거 지금 다 시들었어요. 다 시들었고, 이것도 뭐 젓가락에 잔뜩 뭐가 묻었습니다. 여기는 설탕, 그리고 여기는 고추기름입니다. 고추기름. 여기는 뭐 후추 같은 건가 봐요. 이쑤시개 있고요. 여기는 간장들입니다. 간장. 이것은 이제 오징어 간장인데 이건 좀 짭짜름합니다. 짭짜름해서 국수에 같이 타서 먹으면 돼요. 일단은 제 얼굴을 나오게 해볼게요. 전면,
ค่ะ
안녕하세요, 이클릭입니다.
ค่อยคิดว่า หนึ่ง ปีก่อน 100 โดลาร์เบียร์กีบ
오늘 지금 현재 도가니 국수집에 왔는데
980,000
젓가락 상태가 아주 불량해요.
270,000 เออ อ่ะสองล้าน
그냥 닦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700,000แต่ว่า ตรง นี้ 2 ล้าน 100,000
170,000 70,000 แพงโพด
여기는 젓가락을 소독을 해요, 하면은.
บ่มี เงินทุ่มหมดกินข้าว แล้ว
그리고
เจ้ารวยแล้วกันเจ้ารวยแล้วกัน
화면이 더 안 켜지나?
นี่ก็ต้องเอาภาษาลาวเก่ง
화면이 더 켜지지는 않네요.
ขอบใจเด้อ
도가니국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까오삐약? 예, 까오삐약하고 비슷합니다. 젓가락은 이쪽에,
แซ่บได้นี่มันหวานเลี้ยงบางเลี้ยง
ขอบใจเด้อ
여기에 이제
บางเบีย
บางเลี้ยง
네,
บางเลี้ยงกับเกาหลีหลายได้บางเลี้ยง
ผู้แล้ว
เนาะไม่ได้เกาหลี
ก็อยากใส่บางเบียง2 เดือน
레몬을 까서 국물에 넣을게요.
โอ้จะไปอยู่2 เดือน บ้าน ข่อยเลย ข่อยไทยบางเลี้ยง
บางเกิดค่อยทาเฮือผู้บอกค่อยทาเฮือ
넣고
ทางเมือง
ค่อยมักทาเฮืออาศัยต้องสุดแล้ว
เออทางเมืองบางที
숙주나물 좋아하시는 분은
ขอบเชื่อ เนื้อ ขอบเชื่อ เนื้อ
ขอบใจเด้ อ
좋아하실 수도 있겠는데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일단 밑에 쪽에 이렇게 해 놓을게요.
จะอยู่สบาย
보이죠? 잘 보이죠? 그리고 제가 말했던 오징어 젓갈, 네, 오징어 젓갈 이걸 약간만
놀러 왔다.
넣고요. 그리고 기름장, 고추기름장입니다.
แอน
아, 아.
얼큰하게 드시려면은 좀 많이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적당히 빨간 맛만 됩니다. 저는 한 이 정도만, 네, 이 정도만. 잘 비벼서 면은 소면입니다. 소면. 가는 면입니다. 가는 면이고요. 그리고 이게 숙주, 숙주나물이죠. 숙주나물만 조금만 넣을게요. 저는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아서 조금만 넣고요. 여기 이게 정확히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다 시들시들 해가지고 영 상태가 아닙니다. 몇 개만 따서 넣을게요. 많이 안 넣을게요. 몇 개만 넣고, 이건 된장에 찍어 드시더라고요. 이거 된장에 찍어 갖고 드시던데 맛이 좀 이상한 맛이 납니다. 좋은 맛은 아니에요. 왜 밑에 고양이 한 마리가 와 있습니다. 그냥 맛은 까오삐약 맛하고 비슷해요. 국물은 좀 짭조름합니다.
일명 수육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골들이. 그 후추나물은 좀 비린 맛이 강합니다.
ເສັ້ນເລັກເນື້ອເລັກໜຶ່ງ.
가격은 small 사이즈가 5만 킵이고요. Big 사이즈가 6만 킵입니다. 수육은 8만 킵 있고 6만 5천 킵 있고 그러네요. 밑에 탁자 밑에 고양이 한 마리 있어요. Small 사이즈 한 그릇에 우리나라 돈으로 한 3,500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도가니네요. 도가니가 뭔지 아시죠? <clears throat> 뼈 안에 있는 거, 골이 아니라 그건 뭐라 그래요? 물렁뼈?
뭐 별다른 거 없으니까.
ສະບາຍດີ.
비엔티안 최대 규모 케이크인가 봐. 나도 몰라요. 아.
식사가 끝난 줄 알고 갑니다. 고양이도. 오늘 아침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